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골로새교회 성도를 위한 사도 바울의 기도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목회자는 성도들을 위해서 늘 관심을 갖고 기도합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들에게 어떠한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성도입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을 보면 성도의 삶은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함으로 삼 일 동안이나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됩니다. 반면에 주님은 마지막 십자가 수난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습니다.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의 감동으로 그분의 뜻을 깨닫고 순종해야 합니다. 둘째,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이 진리 가운데 거하며 선한 열매를 맺길 원하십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 선한 열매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입니다. 선한 열매는 세상적으로 썩어질 열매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쌓여질 열매인 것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에서 많이 남긴 자에게 칭찬하신 내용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는 성도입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성도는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힘으로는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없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세상을 이겨내고 나를 이겨내는 능력의 원천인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 부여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이겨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는 성도다울 때 아름다운 것입니다. 주님도 산상수훈을 통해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세상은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둡고 힘든 이 시대에 저들에게 참 소망과 기쁨을 줄 수 있는 존귀한 성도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